친애하는 친구 여러분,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이 먼 곳이나 이국적인 의식에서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슈퍼마켓 통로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영혼을 위한 가장 결정적인 전투가 웅장한 대성당이 아니라 여러분의 냉장고 안에서 일어나고 있을 수 있다는 것을요. 우리는 악마를 뻔한 곳에서 찾도록 뿔과 삼지창을 들고 불과 유황에 쌓인 모습으로 상상하도록 배웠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중세적이고 유치한 이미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훨씬 더 정교하고 불안한 초상을 제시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에서 그는 사탄 자신이 빛의 천사로 변장한다고 경고합니다. 그의 전략은 공포가 아니라 유혹입니다. 혐오가 아니라 정상화입니다. 그는 시끄러운 군대를 이끌고 우리 삶에 침입하지 않습니다. 그는 매력적인 선물로 위장한 채 은밀히 들어옵니다. 트로이 목마처럼 우리가 너무 늦었을 때야 비로소 알아차리는 영적 영향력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영적 영역에서 말과 상징은 중립적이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것들은 문을 여는 열쇠와 같습니다. 잠언 18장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말할 때마다 우리는 예언하고 현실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비하는 브랜드와 슬로건은 우리가 우리 안으로 가져오기로 동의한 말과 상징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제품을 살 때마다, 로고가 있는 티셔츠를 입을 때마다, 또는 특정 이름의 음료를 마실 때마다 우리는 선언하고 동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상업적 거래가 아닙니다. 영적 거래입니다. 우리는 종종 깨닫지 못한 채 우리의 성전, 우리의 몸을 그 브랜드가 하고 있는 예언적 선언과 일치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간직하기를 바라는 핵심적인 질문으로 저를 이끕니다. 만약 말에 생명과 사망의 힘이 있다면 우리는 말 그대로 매일 어떤 말을 마시고 있습니까? 위대한 C.S. 루이스는 칼날처럼 예리한 마음으로 생각 없는 기독교의 위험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그는 악마가 기독교인들이 생각하기를 멈추고 졸린 기독교 상태에 빠져 문화가 제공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분별력이라는 필터를 거치지 않고 수동적으로 받아들일 때 기뻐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루이스는 우리 시대에 악마의 가장 큰 승리 중 하나는 사람들에게 그가 존재하지 않거나 존재하더라도 미묘하고 일상적인 방식으로 행동하지 않는다고 확신시킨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울이 로마서 12장에서 우리에게 간청하는 이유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것은 세상을 보이는 대로가 아니라 영적 영역에서 실제로 어떤 모습인지 보도록 자신을 훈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지 않는 질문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선반에서 제품을 집어들면서 이 이름은 무엇을 선포하는가? 이 상징은 무엇을 나타내는가? 이것을 소비함으로써 나는 어떤 영적 언약을 맺고 있는가? 라고 물어본 적이 몇 번이나 있습니까? 이것은 율법주의나 모든 돌 밑에서 악마를 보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성별의 문제입니다. 이것은 고린도전서 6장의 진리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문제입니다. 그 진리는 우리 몸이 우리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성전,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곳입니다. 우리는 매우 비싼 값, 즉 예수님의 피로 사들여졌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소유자가 아니라 관리자, 이 신성한 공간의 수호자로 만듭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불결하거나 속된 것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문에 파수꾼을 두었듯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성전의 문, 우리 눈, 우리 귀, 그리고 그렇습니다. 우리 입의 수호자가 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성별은 거짓말이나 도둑질과 같은 명백한 죄를 피하는 것에 관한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을 포함하여 모든 세부 사항, 모든 선택에서의 거룩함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불편할 수 있지만 절대적으로 필요한 질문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냉장고에 있는 음료들이 조용히 성령의 성전을 더럽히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어둠의 왕국과 우리를 일치시키는 잔을 마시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첫 번째 문을 열고 안에 무엇이 있는지 봅시다. 우리가 폭로해야 할 첫 번째 음료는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료 중 하나이며 특히 젊은이들 사이에서 그렇습니다. 레드불입니다. 그 이름과 상징은 너무나 친숙해서 우리는 그 의미에 대해 생각하기를 멈췄습니다. 붉은 황소. 성경에서 황소가 숭배되는 곳은 어디입니까? 출애굽기 32장입니다. 모세가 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고 있는 동안 참을성 없고 반역적인 백성은 금송아지, 즉 황소의 형상을 만듭니다. 이 행위는 우상 숭배, 반역, 그리고 하나님의 리더십 거부의 절정이었습니다. 황소는 고대 세계 전역에서 육적인 힘, 억제되지 않은 남성성을 나타냈고 가나안에서는 폭풍과 다산의 이교도, 신인 바알의 주요 상징이었으며 그에게는 인신 제사가 바쳐졌습니다. 붉은색은 반면에 이사야서 1장에서처럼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와 같이 성경에서 일관되게 죄와 연관됩니다. 그것은 구속받지 않은 분노, 목적 없이 흘린 피의 색입니다. 그리고 이 음료의 약속, 슬로건은 무엇입니까? 레드불, 날개를 달아줘요. 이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이행하실 수 있는 약속입니다. 이사야서 40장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보는 것은 악마적인 모방, 오직 하나님만이 제공하실 수 있는 영적 상승의 위조품입니다.
이 날개를 달아준다는 약속은 우주에서 가장 오래되고 교만한 반역을 반영합니다. 이것은 루시퍼가 이사야서 14장에서 자신에게 한 것과 같은 약속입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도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한계를 초월하고 자신의 노력으로 신성에 도달하려는 욕망은 루시퍼적 죄의 본질입니다. 이 음료가 제공하는 인공적인 에너지는 이러한 초월의 시뮬레이션입니다. 그것은 연기 아니라 육체에서 오는 에너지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한계를 강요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몸에 두신 피로의 신호를 무시하고 그분에게서 오지 않은 힘으로 작동하게 합니다. 기독교인이든 아니든 사람이 이 캔을 마시고 이것이 나에게 날개를 달아줄 거야 라고 생각할 때마다 그는 무의식적으로 루시퍼의 원래 반역 선언을 반복하고 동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힘, 상황을 초월하여 날 수 있는 진정한 능력은 반역적인 황소가 있는 캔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기다리는 것, 그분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온전해지도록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는 것에서 옵니다. 붉은 황소 옆에는 그의 어두운 사촌인 몬스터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상징주의가 미묘함을 버리고 노골적으로 사탄적이 됩니다. 몬스터의 로고는 발톱처럼 보이는 세 개의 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선들은 무작위가 아닙니다. 히브리어에서 글자 바브는 숫자 값 6을 가집니다. 로고는 명백히 바브를 세 번 반복한 것입니다. 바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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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6, 6. 이것은 요한계시록 13장의 짐승의 표이며 모두가 볼 수 있도록 숨겨져 있습니다. 성경에서 숫자 6은 인간의 수, 불완전함, 하나님의 완전함인 숫자 7에 미치지 못하는 반역의 수입니다. 666은 불경한 삼위일체, 절정에 달한 인간의 반역, 하나님께 대항하여 자신을 높이는 적그리스도의 체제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듯이 많은 캔에서 몬스터라는 단어의 글자 O에는 십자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캔을 마시기 위해 뒤집으면 이 십자가가 거꾸로 됩니다. 거꾸로 된 십자가는 사탄주의의 가장 잘 알려진 상징 중 하나이며 그리스도의 희생에 대한 의도적인 조롱입니다. 우리는 자문해 봐야 합니다. 왜 다국적 기업이 의도적인 영적 의도가 없다면 그렇게 많은 주의와 비용을 들여 그렇게 부담스럽고 명백하게 사탄적인 상징을 선택했겠습니까? 그리고 상징주의가 충분히 명확하지 않다면 슬로건은 모든 의심을 제거합니다. 야수를 풀어라. 이것은 영적인 주문, 명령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의 내면의 본성, 우리의 야수에 대해 무엇을 가르칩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그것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부릅니다. 갈라디아서 5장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고 말합니다.
복음은 내면의 괴물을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그것을 죽이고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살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야수를 풀어라 라는 슬로건은 반 복음입니다. 그것은 요한계시록에서 무저갱에서 올라오는 짐승을 반영합니다. C.S. 루이스는 죄가 통제되지 않을 때 점차 우리를 괴물 같은 것, 인간 이하의 것으로 변화시킨다고 가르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선택은 우리를 천상의 피조물이나 지옥의 피조물 방향으로 빚어갑니다. 소비되는 모든 몬스터캔은 동의의 선언입니다. 네, 저는 제 야수적이고 육적인 본성을 풀어주는 데 동의합니다. 이것은 고린도후서 5장의 직접적인 반대입니다. 그 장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선언합니다. 우리는 야수를 풀어주도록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부터 해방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이제 에너지 드링크에서 세계적으로 가장 상징적이고 많이 소비되는 두 가지 음료로 넘어가 봅시다. 버드와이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하나의 단어, 즉 왕족을 중심으로 구축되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슬로건은 맥주의 왕입니다. 이것은 중립적인 선언이 아닙니다. 주권에 대한 주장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왕국에는 오직 한 분의 왕만이 존재합니다. 요한계시록 19장은 그분의 넓적다리에 쓰여진 이름으로 그분을 묘사합니다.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한 합법적인 왕이십니다. 보편적인 범주에서 왕이라는 칭호를 주장하는 다른 누구든 찬탈자입니다. 알코올은 성경 이야기 전체에서 종종 바빌론의 영, 혼란의 영, 분별력 상실의 영, 몰락으로 이끄는 교만의 영과 연관됩니다. 잠언 20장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기독교인이 왕이라고 자칭하는 병을 마실 때 그는 상징적으로 거짓 왕좌, 마음을 깨우는 대신 마비시키고 영적 분별력을 예리하게 하는 대신 감각을 혼란시키는 왕국에 대한 충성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5장에서 완벽한 대조를 제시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술 취함은 단지 육체적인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인 상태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성령의 열매인 자제력을 외부 물질에 넘겨주는 소유의 한 형태입니다. 왕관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쓰신 유일한 왕관은 가시 면류관, 즉 그분의 희생과 겸손의 상징이었습니다. 버드와이저가 라벨에 자랑하는 금관은 교만의 왕관, 자기 고향의 왕관입니다. 이 음료로 하는 모든 건배는 우리 삶 위에 사기꾼 왕을 즉위시키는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역사는 술 취함이 다니엘서 5장에서 벨사살이 성전 그릇을 더럽히고 벽에 쓰여진 글씨를 본 그 밤에 바빌론부터 시작하여 항상 국가와 제국의 몰락에 앞섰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교회로서 진정한 왕께서 우리에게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라고 부르시는 동안 거짓 왕의 잔을 마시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 냉장고 안에 왕 옆에는 음료의 여왕, 지구상에서 가장 잘 알려진 브랜드인 코카콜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힘은 명백한 상징이 아니라 비밀에 있습니다. 애틀랜타의 금고에 잠겨있는 유명한 비밀 공식은 모든 마케팅과 신비주의의 기초입니다. 하나님의 왕국에서 비밀과 신비주의는 항상 함께했습니다. 비밀 결사, 어둠 속에서 맺어진 언약, 이 모든 것은 비밀의 베일 아래에서 작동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3장에서 우리에게 원칙을 주셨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투명성은 하나님 나라의 특징입니다. 신비주의는 어둠의 왕국의 특징입니다. 게다가 우리는 이름의 기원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코카콜라의 코카는 코카인 잎에서 유래했으며 코카인은 미주 원주민 문화에서 샤머니즘 의식과 점술에 오랜 사용 역사를 가진 식물에서 파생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음료, 그 공식이 7개의 자물쇠로 잠긴 비밀인 음료가 신비주의와 관련된 식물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것이 최소한 우리를 멈추고 생각하게 만들어서는 안 될까요? 그리고 이 비밀 공식의 메시아적 약속은 무엇입니까? 행복을 여세요. 코카콜라는 탄산음료로 팔지 않습니다. 기쁨의 원천으로 팝니다. 그러나 진정한 행복, 지속되는 기쁨은 금고에 잠긴 비밀 공식에서 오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C.S. 루이스는 창조된 쾌락이 창조주와 분리될 때 모든 것을 약속하고 아무것도 주지 않는 우상이 된다고 광범위하게 썼습니다. 그것들은 그가 말했듯이 결코 만족시키지 못하는 무언가 더에 대한 끝없는 추구가 됩니다. 예언자 예레미야는 이것을 완벽하게 묘사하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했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우리가 병에서 물질에서 행복을 찾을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행동으로 예수님 생수의 근원이 충분하지 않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만이 만족시킬 수 있는 갈증을 해소하려고 터진 웅덩이에서 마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문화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보여주는 두 가지 더 현대적인 음료로 넘어갑시다. 첫 번째는 그 의도가 노골적입니다. 리퀴드 데스, 액체 죽음. 그 이름만으로도 모든 기독교인에게 귀청이 터질 듯한 경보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죽음과 희롱하고 그것을 미학화하고 멋지게 만드는 문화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원수, 사탄의 서명은 죽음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잠언 8장의 하나님의 지혜는 선언합니다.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 영혼을 해롭게 하는 자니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문자 그대로 액체 죽음이라고 불리는 브랜드, 해골을 로고로 사용하는 브랜드, 그리고 기독교인들이 아무런 의문 없이 소비하는 브랜드는 우리의 영적 잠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해골은 우리에게 오직 한 가지, 골고다, 즉 해골의 장소, 예수 그리스도께서 뱀의 머리를 부수고 죽음을 단번에 정복하신 장소를 상기시켜야 합니다. 해골을 패션의 상징이나 멋진 브랜드로 사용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승리를 조롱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승리자 대신 패배자와 동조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바울의 승리의 외침에 대한 직접적인 모순입니다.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가 사는 모든 액체 죽음 캔은 죽음이 강력하고 미학적이며 바람직하다는 이야기를 재정적으로 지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생명의 하나님을 섬깁니다. 우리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라고 선언하신 분을 따릅니다. 부활의 자녀는 양심적으로 죽음의 상징을 마시고 홍보할 수 없습니다. 이 진실이 평범한 장소에서의 영적 전쟁에 대해 여러분의 눈을 뜨게 하고 있다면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구독하여 함께 분별력을 키워나갈 것을 권장합니다. 죽음 옆에는 우상 숭배가 있습니다. 다음 음료는 게토레이입니다. 그 로고는 번개입니다. 고대부터 번개는 제우스 또는 로마 신화의 주피터, 즉 올림포스의 이교도 신들의 왕의 보편적인 상징이었습니다.
그는 힘으로 알려져 있지만 부도덕함과 폭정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것은 중립적인 상징이 아닙니다. 그것은 거짓 신의 상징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에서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그리고 제우스의 번개로 충분하지 않다면 게토레이라는 이름 자체가 우리를 악어 alligator, 즉 음료에 영감을 준 생물로 되돌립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악어 머리를 한 신 소벡이 힘, 남성성, 폭력의 신으로 숭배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보는 것은 운동선수, 특히 기독교 운동선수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음료이며 이교도 신들의 상징, 주님에게서 오지 않은 힘의 상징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생각 없이 마시며 상징을 통해 빌립보서 4장 13절의 힘이 아닌 힘과의 언약을 선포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C.S. 루이스는 건강, 체력, 스포츠와 같은 좋은 것들이 하나님 자리에 놓일 때 최악의 우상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피트니스 문화는 쉽게 현대적인 육체 숭배의 한 형태가 될 수 있으며 여기서 몸은 성령의 성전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자아의 성전이 됩니다. 사도 바울은 다시 디모데전서 4장에서 우리에게 올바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게토레이가 파는 이야기는 최고의 성능, 이길 힘이 제우스의 번개로 표시된 음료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성경적 이야기는 진정한 힘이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의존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기독교 운동선수들은 고린도전서 9장에서 바울이 묘사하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경주하도록 부름받았지만 귀신의 상징으로 장식된 잔을 마실 필요 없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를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음료로 이끕니다. 아마도 전체 문제를 가장 명확하게 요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펩시입니다. 그 로고인 펩시 글로브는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재설계를 거쳤으며 디자인 컨설팅 회사는 수백만 달러를 청구했습니다. 각 버전은 더욱 난해해졌습니다. 회사 자체에서 유출된 디자인 문서는 로고를 단순한 원이 아니라 지구의 자기장을 나타내며 에너지 영역과 황금 비율을 가진 것으로 묘사합니다. 그러나 가장 인상적인 것은 색상의 반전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 국기는 위에서 아래로 빨간색, 흰색, 파란색입니다. 펩시 로고는 이것을 뒤집습니다. 그것은 거꾸로 된 세상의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 세상의 상태에 대해 무엇을 말합니까? 요한일서 5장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세상 체제는 뒤집힌 체제이며 여기서 악은 선이라 불리고 선은 악이라 불리며 어둠은 빛이라 불리고 빛은 어둠이라 불립니다. 펩시 로고는 이 거꾸로 된 세상의 완벽한 상징이며 마지막 날을 특징짓는 가치의 반전입니다. 그리고 이 반전의 상징과 함께하는 현재 슬로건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사랑하기 때문에. 무엇을 사랑합니까? 쾌락을 사랑하고 감각을 사랑하고 순간을 사랑하고 세상 체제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 그의 첫 번째 편지 2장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경고합니까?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야고보서 4장은 더욱 직접적입니다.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이 제품들 각각은 어떤 식으로든 우리가 구원자보다 이 세상의 체제를 더 사랑하도록 초대합니다. 이것들을 마시는 선택은 습관이나 맛의 선호 이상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사랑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누구를 섬기는지에 대한 매일의 선언입니다. 이제 패턴이 드러났습니다. 이것들은 고립된 우연이 아닙니다. 반역의 황소가 있는 레드불, 짐승의 표가 있는 몬스터, 거짓 왕이 있는 버드와이저, 숨겨진 비밀이 있는 코카콜라, 죽음을 미화하는 리퀴드 데스, 이교도 신들이 있는 게토레이, 그리고 거꾸로 된 세상이 있는 펩시. 함께 그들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사탄적 상징주의를 정상화하고 우리를 무감각하게 만들고 하나님 나라에 직접적으로 반대하는 영적 체제에 동의하고 참여하게 하려는 조직적인 의제가 있습니다. 이것이 에베소서 6장의 본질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거대 기업들은 영적으로 중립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요한계시록에 묘사된 바빌론, 즉 음행의 포도주로 열국을 취하게 하는 체제의 상업적 외관입니다. C.S. 루이스는 이 우주에 중립적인 사람이 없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우리 각자는 매 순간 두 방향 중 하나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천상의 피조물이 되거나 더 지옥의 피조물이 되고 있습니다. 중간 지대는 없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선택은 아무리 작더라도 우리를 한쪽으로 밀어붙입니다. 슈퍼마켓에서의 선택, 카트에 무엇을 담을지에 대한 선택, 무엇을 마실지에 대한 선택은 영혼 형성 과정의 일부입니다. 예수님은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반역, 죽음, 우상 숭배를 조장하는 체제를 함께 섬길 수 없습니다. 진정한 제자도는 우리의 큰 결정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정으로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를 드러내는 작은 일, 일상적인 선택에서의 충실함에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어떻게 이 체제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대답은 포기의 행위로 시작됩니다. 사도행전 19장에서 복음이 신비주의에 깊이 빠져있던 에베소에 이르렀을 때 새로운 개종자들은 단지 마술을 행하는 것을 멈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비싼 마법책을 가져와 공개적으로 불태웠습니다. 그것은 이혼의 행위, 이전 언약에 대한 의도적이고 공개적인 파기였습니다. 포기는 율법주의가 아닙니다. 해방입니다. 그것은 다른 언약의 예라고 말하기 위해 한 언약의 아니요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가 우리 자신의 집에서 사도행전 19장의 순간을 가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실질적인 단계는 이것입니다. 냉장고, 식료품 저장실로 가십시오. 이러한 음료나 불경한 상징이 있는 다른 제품을 식별하십시오. 그리고 기도 가운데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당신이 맺은 모든 영적 동의를 포기하십시오. 큰 소리로 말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는 반역의 영, 짐승의 표, 우상 숭배, 죽음과의 모든 일치를 끊습니다. 나는 내 몸이 성령의 성전임을 선포하며 그것을 당신께 봉헌합니다. 이것은 두려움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자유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인의 삶은 단지 아니요 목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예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마실까요? 대답은 간단하고 심오합니다. 물입니다. 순수한 물은 성경에서 순결, 생명 그리고 성령님 자신의 상징입니다. 예수님은 축제에서 일어나 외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분은 생수의 근원이십니다. 우리는 단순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천연 주스, 차, 우리 왕에게 전쟁을 선포하지 않는 브랜드의 음료, 그리고 에너지는요? 진정한 에너지는 캔에서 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기도에서, 안식일의 휴식에서, 순종에서 옵니다. 이사야를 기억하십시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성별은 박탈이 아닙니다. 영광스러운 교환입니다. 그것은 세상에 터진 웅덩이를 버리고 그리스도의 다함이 없는 샘으로 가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그것은 로마서 12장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 이것이 우리의 합리적인 예배입니다. 모든 식사, 모든 음료가 예배의 기회가 됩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제국의 중심에 있는 젊은이였던 다니엘을 기억하십시오. 그는 왕의 음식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뜻을 정하였더라.
작은 일에서의 그의 거룩함은 사자 굴과 같은 큰 일에서의 충실함을 위해 그를 준비시켰습니다. 우리가 육체적인 것을 성별할 때 우리는 영적인 것을 해방시킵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을 여기 지금 언약을 맺도록 초대하고 싶습니다. 기도와 분별의 집단적 언약입니다. 저는 이 댓글 공간이 우리의 공개적인 포기 행위, 우리의 사도행전 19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말씀하셨다면, 성전을 정화하고 더 깊은 방식으로 자신을 성별할 준비가 되었다면 참여하도록 초대합니다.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결심을 공유하십시오. 아마도 이렇게 쓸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음료 또는 행동의 이름을 포기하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제 삶의 특정 영역에서 분별력을 주시도록 기도를 요청합니다. 서로를 위해 기도합시다. 서로를 강화합시다. 여러분의 선언이 여러분의 이정표, 즉 오래된 언약을 깨고 여러분의 삶과 가정 위에 새로운 하늘을 연 순간이 되게 하십시오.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이하의 눈을 뜨게 하셔서 선과 악을 분별하고 여러분의 몸이 모든 것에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